세계에서 가장 발전된 망원경이 오늘 오후 지구로부터 100만 마일 떨어진 곳에서 거울이 펼쳐지면서 또 다른 도약을 했습니다.
많은 별들이 동반자와 함께 우주를 여행합니다.
바로 이웃한 별자리입니다. 하늘에서 두 개의 별을 제외하고는 가장 밝게 빛나는 곳이죠. 한 세기 넘게 과학자들은 알파 센타우리 주위를 도는 행성을 찾는 꿈을 꿔왔습니다. 하지만 그곳은 항상 너무 가까웠고 너무 눈부셨으며 너무 복잡했습니다. 그런데 인류가 만든 가장 정교한 망원경 중 하나가 이상한 신호를 포착하면서 상황이 바뀌었죠.
너무 밝았어요. 그래서 우리는 더 나은 데이터를 수집했고 특히 분광학도 수행했습니다.
쌍둥이 태양빛 속에서 깜빡이는 희미한 신호였어요. 행성처럼 보였습니다. 그런데 마치 장난이라도 치듯 순식간에 사라졌죠. 지구에서 가장 가까운 태양과 닮은 별 주위를 도는 무언가를 이해하려면 먼저 그 장소 자체와 왜 그렇게 오랫동안 알파 센타우리가 발견을 거부해 왔는지에 대한 미스터리부터 풀어야 합니다. 너무 눈부신 빛. 지구에서 보면 알파 센타우리는 하나의 눈부신 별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알파 센타우리 A와 B라는 태양과 비슷한 두 개의 별이 서로를 중심으로 80년마다 한 바퀴씩 도는 밀접한 이중성계예요. 그리고 그 뒤를 따르는 세 번째 동반자 프록시마 센타우리는 어두운 적색 왜성으로 중력적으로 이 두 별과 묶여 있어서 이 별자리는 지구에서 가장 가까운 항성계가 됩니다. 겨우 4.37 광년 떨어져 있죠. 오랫동안 수많은 꿈과 계산, 그리고 공상과학의 주제가 되어온 곳입니다. 만약 인류가 언젠가 다른 태양계로 여행을 떠나게 된다면 아마 이곳이 그 출발점이 될 가능성이 가장 높을 겁니다. 그런데 알파 센타우리의 흥미로운 특징들이 오히려 탐색을 더 어렵게 만듭니다. 알파 센타우리 A와 B는 하늘에서 가장 밝은 별들 중에 하나입니다. 서로 가까운 거리에 있어 중력이 얽히고 설킨 조수 영역을 만들어내죠. 이런 지역에서 행성을 찾는 건 마치 탐조등 옆에서 반딧불을 찾는 것과 다름없습니다. 전통적인 행성 탐색 기법, 방사속도 변화, 트랜짓, 우주 기반 영상 기법 모두 이곳에서는 실패했어요. 쌍성의 움직임, 강렬한 빛, 그리고 두 별에서 뿜어져 나오는 적외선 열기까지 모든 요소가 작은 동반자들을 숨겨버립니다. 과학자들이 시도하지 않은 건 아니었어요. 단지 그 신호가 항상 잡음에 묻혀버렸을 뿐입니다. 한 세기 넘게 천문학자들은 이렇게 가까운 항성계에 정말 행성이 존재할 수 있는지 논쟁을 이어왔습니다. 그리고 오랜 시간 동안 알파 센타우리는 그저 밤하늘에서 눈부시기만 한 불모지로 남을 것처럼 보였죠. 하지만 2024년 한 팀이 정면으로 그 빛을 응시하기로 결심합니다. 관측으로 가는 길. 알파 센타우리는 제임스 웹 우주 망원경 JWST 발사 전부터 금지 구역처럼 여겨져 왔습니다. JWST는 먼 우주를 들여다보기 위해 설계되었기 때문에 옆집처럼 가까운 밝은 별을 보는 데에는 적합하지 않았거든요.
망원경의 장비들이 워낙 민감해서 알파 센타우리 A를 직접 바라보면 검출기가 손상되거나 노이즈로 가득 찰 수 있었죠. 그런데 2024년 나사 외계행성 과학연구소의 찰스 바이크먼이 이끄는 과학자팀이 불가능해 보이는 시도를 하기로 합니다. 그들은 위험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알파 센타우리 A는 JWST가 일반적으로 관측하는 희미한 대상보다 1000배 이상 밝거든요. 그래서 팀은 우회 전략을 고안해냈습니다. 바로 blind offset이라는 섬세한 기동이었죠. 별을 정면으로 바라보는 대신 약간 떨어진 지점을 겨냥해서 망원경의 적외선 카메라인 MIRI가 별의 눈부신 원반 주변을 응시하도록 한 겁니다. 그리고 MIRI 내부의 작은 물리적 마스크인 coronagraph를 사용해 대부분의 별빛을 차단한 뒤 그 그림자 속에서 동반 천체를 찾기 시작했죠. 이건 단순한 기술적 묘기가 아니었습니다. 알파 센타우리 주변의 하늘은 적외선 원천으로 가득합니다. 게다가 이 별 자체가 하늘을 빠르게 움직이기 때문에 연주시차로 거의 1아크초에 달하는 흔들림이 발생해요. 배경 은하나 열잡음 현상과 행성을 구분하려면 정밀도와 인내심, 그리고 몇 달 간격의 다중 영상 관측이 필요했습니다. 이들이 하려던 일은 전례가 없던 시도였습니다. 이렇게 가까우면서도 밝고 복잡한 태양과 닮은 별 주변에서는 말이죠. 밝기, 움직임, 열기, 대비, all 불리한 조건뿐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래서 더욱 도전할 가치가 있었죠. 왜냐하면 만약 성공한다면 단순히 행성을 발견하는 게 아니라 가장 밝은 별조차 정복할 수 있고 JWST가 가까운 우주도 볼 수 있다는 걸 증명하는 셈이니까요. 그리고 2024년 8월 첫 영상이 도착했습니다. 뭔가가 있었죠. S1의 등장. 2024년 8월에 최종 처리된 영상에서 코로나그래프 가장자리 부근에서 희미한 빛의 점 하나가 나타났습니다. 남은 별빛의 흐릿한 빛 속에서도 겨우 구분될 정도였지만 분명히 있었어요. 알파 센타우리 A로부터 약 1.5 아크초 떨어진 위치로, 이는 약 2000문 단위 거리로 추정되며 바로 그 항성계의 생명체, 거주 가능 구역 안에 해당하는 지점이었습니다. 팀은 이 점에 S1, 즉 소스 1이라는 이름을 붙였죠. 단순히 위치 때문만은 아니었습니다. 이 신호는 자체적으로 중적외선을 내는 자발광 천체의 특성과 일치했어요. 별빛을 반사하는 게 아니라 스스로 빛을 내는 거죠. 온도는 약 225켈빈, 섭씨로는 마이너스 48도 정도로 추정됐습니다. 이건 배경별일 가능성을 배제했고 토성이나 해왕성 질량 범위의 가스형 행성일 가능성에 무게를 실어줬어요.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팀은 그것을 행성이라고 부르지 않았습니다. 공식적으로는 말이죠. 이 탐지 신호는 상당히 유의미했고 신호 대비 잡음비가 5시그마 이상이었지만 단 한 번의 탐지로는 확정할 수 없었어요.
배경 잡음의 얼룩일 수도 있고 스쳐 지나가는 은하일 수도 있고 이미지의 아티팩트일 수도 있었으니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S1은 내부 검증을 모두 통과했습니다. 기존에 알려진 유령 신호와는 달랐고 색과 대비도 적절했으며 행성이 존재할 법한 위치와도 일치했죠. 과학자들이 꿈꾸던 바로 그런 대상이었습니다. 태양과 닮은 별 주위, 적절한 온도 조건을 갖춘 거리, 그리고 바로 이웃한 곳에서. 만약 이게 진짜라면 인류가 직접 영상으로 포착한 가장 가까운 행성이 되는 셈이었죠. 그 파장은 엄청났습니다. 하지만 기쁨에 앞서 팀은 다음에 무엇을 해야 할지 정확히 알고 있었습니다. 그 자리를 다시 찾아가야 했죠. 똑같은 카메라, 똑같은 필터, 모든 조건을 그대로 유지한 채로. 그리고 만약 S1이 진짜라면 거기 그대로 있어야 할 겁니다. 사라진 행성. 2025년 2월 팀이 JWST의 M1I 장비를 다시 알파 센타우리 A를 향해 조준했을 때 하늘은 예전과 똑같아 보였습니다. 단 한 가지 중요한 차이를 빼고요. S1이 나타났던 그 지점이 이제는 텅 비어 있었습니다. 신호의 흔적도 희미한 빛도 통계적인 이상도 없었죠. 4월에도 마찬가지였습니다. S1은 사라졌습니다. 이건 단순한 실망을 넘어 혼란스러운 일이었죠. 처음에 탐지가 착오였던 걸까요? 움직이는 배경 천체였던 걸까요? 아니면 진짜 행성이었는데 단지 관측의 장막 뒤로 숨어버린 걸까요? 답을 찾기 위해 팀은 궤도 모델링에 나섰습니다. 8월에 탐지와 일치하는 수천 개의 가능성 있는 행성 궤도를 시뮬레이션했죠. 궤도의 경사, 이심률, 위상, 방향 등을 바꿔가며 말이에요. 그리고 질문했습니다. S1, 이 진짜 행성이라면 왜 8월엔 보였지만 2월이나 4월엔 안 보일 수 있었을까? 그 답은 놀라웠습니다. 안정적이고 현실적인 궤도 중 거의 절반이 행성을 관측 후속 시점에 보이지 않게 만들 수 있는 위치에 놓고 있었거든요. 때로는 별 뒤로 숨어버리거나 코로나 그래프의 사각지대 안으로 들어가기도 했고, 어떤 경우에는 잔여 회절 노이즈와 각도상 정렬되면서 눈부신 빛 속에 묻히기도 했습니다. 다시 말해 S1이 보이지 않았다는 게 존재를 부정하는 건 아니었습니다. 단지 확인을 더 어렵게 만들었을 뿐이죠. 팀은 이제 하나의 미스터리를 안게 되었습니다. 하나의 강력한 탐지와 두 번의 무탐지 결과, 그리고 양쪽을 지지할 수 있는 통계적 정황을 손에 쥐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만약 S1이 진짜라면 그 존재만으로도 우리가 알고 있던 쌍성계에 대한 개념을 완전히 바꿔놓을 수 있는 사건이었습니다. 쌍성계의 행성들. 수십 년 동안 과학자들은 알파 센타우리 같은 쌍성계에서는 행성이 형성되거나 살아남을 수 없다고 믿어왔습니다. 두 개의 태양 사이의 중력 싸움이 원시 행성계 원반을 불안정하게 만들고 행성이 궤도에 자리 잡기 전에 튕겨져 나가버릴 거라고 생각했죠. 초기의 모델은 암울했습니다. 행성이 존재하려면 두 별이 아주 멀리 떨어져 있거나 한 별 가까이에 밀집된 채 붙어 있어야만 했죠. 하지만 자연은 다른 계획을 가지고 있었던 겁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케플러 같은 탐사 임무는 놀라운 장소들에서 외계 행성들을 발견하기 시작했습니다. 쌍성 주위를 가까운 궤도로 도는 경우도 있었고, 한 별만을 중심으로 안정적인 S형 궤도를 유지하며 존재하는 경우도 있었죠.
하지만 그런 발견은 늘 멀고 희미하며 태양과는 다른 별들을 중심으로 한 것이었습니다. 알파 센타우리 A처럼 태양과 거의 똑같은 기형별 주위의 행성이라면 그것은 처음 있는 일이었죠. 그래서 S1이 진짜라면 그 존재가 얼마나 특별한지를 알 수 있습니다. 알파 센타우리 A에서 약 2AU 떨어진 위치는 장기적으로 궤도 안정성이 유지되는 아주 미묘한 영역에 해당합니다. 별에서 적당히 떨어져 있어서 식지 않을 만큼 따뜻하지만 너무 가까워서 동반 별의 중력 간섭을 받지도 않죠. 한때는 가능성조차 희박하다고 여겨졌던 구성입니다. S1은 이런 환경에서도 행성이 단지 생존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오히려 번성할 수 있다는 걸 증명할 수 있을 겁니다. 생명을 찾는 방식 자체를 바꿀 수도 있죠. 더 이상 단일 별이 아니라 복잡한 다중 항성계에서 말이에요. 한때 혼돈스럽다고 무시되던 가까운 쌍성계들이 사실은 숨겨진 세계들로 가득 차 있을지도 모른다는 뜻이니까요. 그리고 만약 알파 센타우리 주변에 그런 행성들이 있다면 훨씬 더 큰 질문이 생깁니다. 그곳에 또 무엇이 숨겨져 있을까요? 혹시 위성이 있다면? 만약 S1이 알파 센타우리 A를 도는 가스형 행성이라면 이야기는 행성 자체로 끝나지 않을지도 모릅니다. 거대한 행성들은 종종 위성을 갖고 있죠. 단지 작고 바위로 된 위성만이 아니라요. 우리 태양계만 봐도 생명 가능성 측면에서 가장 흥미로운 환경들은 행성이 아니라 그 주위의 위성에 존재합니다. 유로파에는 지하 바다가 있고 타이탄은 두꺼운 대기를 가지고 있으며 엔셀라두스는 유기물 가득한 수증기 분출을 보여줍니다. 만약 S1을 도는 타이탄 크기의 위성이 있고 두 개의 태양빛에 따뜻하게 데워지고 있다면 그건 생명 탐사의 역사에서 가장 매혹적인 대상 중 하나가 될 수 있습니다. 두 AU라는 거리에서 S1은 이 항성계의 생명체 거주 가능 구역에 위치해 있고 그 말은 액체 상태의 물이 존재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행성 자체가 아니라 내부 열을 가진 충분히 큰 위성에서 말이죠. 조석력이나 방사성 붕괴가 위성의 중심을 따뜻하게 유지시킨다면 껍질 아래 바다가 존재할 수 있습니다. 대기가 두껍다면 표면에 호수까지 있을 수도 있죠. 아직 우리는 그런 위성을 직접 탐지할 수 있는 기술은 없습니다. 하지만 이론가들은 이미 그 가능성을 그려내고 있죠. 그리고 S1이 실존한다면 그것은 단숨에 지구 밖 생명체를 찾기 위한 가장 유망한 후보지가 될 겁니다. 행성 자체 때문이 아니라 그 주위에 있을지도 모르는 무언가 때문이죠. 그들은 태양을 도는 유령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그 유령은 사라졌습니다. 하지만 천문학에서는 침묵조차도 무언가를 말합니다. 어쩌면 우주는 우리를 바라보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누군가 자신을 발견해주길 기다리면서요. 여러분은 S1이 무엇이었다고 생각하나요? 아래 댓글로 여러분의 이론을 공유하고 더 많은 우주의 미스터리를 놓치지 않으려면 구독도 잊지 마세요.